사랑하는 여러분, 오늘도 하나님의 은혜와 평강이 여러분의 삶을 통해 흘러 넘치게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우리는 어제 전쟁에 관한 말씀을 우리가 함께 묵상했습니다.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우리 삶에 또 우리 앞에 놓여져 있는 여러 가지 문제들 가운데서 우리가 승리할 수 있는 그러한 비결을 함께 나누었습니다. 이 전쟁과 평화, 여러분 모두가 다 삶의 가치를 추구하기 위해서 전쟁을 치르지 않습니까? 평화를 위해서 전쟁을 치른다고 합니다. 정말 이 밸런스, 균형이 잘 맞춰져야 될 텐데 정말 평화를 위한 모든 것이 이루어져야 되지 않겠습니까? 요즘 우리는 계속해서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다. 누구와 전쟁을 치르고 있습니까? 코로나와 전쟁을 치르고 있지 않습니까? 그래서 이것을 코로나와의 전쟁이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이 전쟁에서 정말 우리는 또 승리하게 될 줄로 믿습니다. 이 전쟁 가운데 또 많은 생명을 잃기도 하고, 그리고 사랑하는 사람을 잃기도 하고, 안타까운 데 있고 또 고통하는 가운데 우리가 눈물을 흘리며 함께 안타까워합니다. 함께 아파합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이를 위해서 정말 혼신을 다해서 온몸을 다해서 수고하는 우리 의료진들, 또 관계자들, 또 모든 분들 우리 함께 위해서 기도하면서 정말 우리 온 세계가 하나님의 긍휼하심 가운데 이것에서 회복될 수 있도록, 이 코로나와의 전쟁에서 또 승리할 수 있도록 우리 함께 기도로 나아갑시다. 여러분, 이 바이러스의 이 전쟁, 이 바이러스가 결국은 우리의 삶을 무너뜨리고 우리의 삶의 평화를 또한 파괴시켜 나가기 때문에 이것을 제거해야 된다는 거죠. 그래서 제거하기 위해서 또 없애기 위해서 우리가 열심을 다하지만 참 이 바이러스가 온전히 제거된다는 것, 그렇게 우리가 생각하지 않지 않습니까? 그만큼 무슨 말이냐면 죄라고 하는 것은 이만큼 끈질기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죄는 끊지 않으면 결국 우리의 삶을 무너뜨린다는 것이죠. 갉아먹고 그리고 파괴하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죄는 진멸해야 된다는 것입니다. 끊어야 되는 것입니다. 여러분, 암적인 요소들은 제거해야 되는 것이죠. 쓰레기는 갖다 버려야 하는 것입니다. 그것을 품고 살 수는 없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특별히 말씀을 통해서 정말 이 죄와의 전쟁을 선포하고 우리가 우리 삶에 하나님이 보시기에 아름답지 못한 것을 끊어내는 그러한 또 결단과 그러한 또 결과가 있게 되기를 바랍니다. 하나님의 도움 가운데 우리가 죄로부터 또 자유케 되며 날마다 죄와의 싸움에서 승리하는 그런 우리 모두가 되기를 바랍니다. 계속되어지는 신명기서 말씀, 오늘은 10절에서 20장 10절에서 20절의 말씀입니다. 10절과 11절 말씀을 읽습니다.
네가 어떤 성읍으로 나아가서 치려 할 때에는 그 성읍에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 성읍이 만일 화평하기로 회답하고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 모든 주민들에게 네게 조공을 바치고 너를 섬기게 할 것이요 그랬습니다. 자, 이스라엘 백성들이 이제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 그 가나안 땅을 향하여 진군하고 있습니다. 가나안 땅을 향해 진군하고 있는데 그 가나안 땅에 들어가기 전에 만나는 성읍들이 있는 것이죠. 다른 것도 종족들이 있습니다. 자, 그들하고는 하나님께서 평화를 추구하라고 했습니다. 왜냐하면 그곳이 너희들이 거할 땅이 아니기 때문에, 지나가는 곳이기 때문에 그들하고는 평화를 추구하라, 그렇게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그래서 먼저 화평을 선언하라 그랬습니다. 전쟁을 벌이기 전에 먼저 평화를 제안하라는 것이죠. 자, 그래서 평화에 동의할 때 평화 조약을 체결하면 그러면 너희들이 굳이 그들을 진멸하지 않아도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자, 그런데 여기서 말씀해 보면 너를 향하여 성문을 열거든 그랬습니다. 그 말은 사실은 평화라고 우리가 이야기하지만 항복입니다. 항복. 그렇죠? 성문을 열었다는 것은 투항했다는 것이죠. 예, 투항했다고 하는 것입니다. 자, 그런데 만약에 그 평화 조약을 체결할 것을 그들이 거절한다면 어떻게 할 것인가? 전쟁을 치러야 되는 것이죠. 하나님이 이렇게 말씀을 하십니다. 자, 12절부터 15절까지 말씀을 보는데요. 만일 너와 화평하기를 거부하고 너를 대적하여 싸우려 하거든 너는 그 성읍을 에워쌀 것이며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그 성읍을 네 손에 넘기시거든 너는 칼날로 그 안에 남자를 다 쳐 죽이고 너는 오직 여자들과 유아들과 가축들과 성읍 가운데 있는 모든 것을 너를 위하여 탈취물로 삼을 것이며 너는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주신 적군에게서 빼앗은 것을 먹을지니라. 15절 내가 네게서 멀리 떠난 성읍들 곧 이 민족들에게 속하지 아니한 성읍들에게는 이같이 행하려니와. 자, 그 가나안 땅이 아니라, 하나님이 기업이 주신 가나안 땅이 아니라 그 지나가야 되는 그 성읍들은 하나님께서 어떻게 하라 그랬습니까? 그들이 평화조약을 체결할 것을 원하지 않고 그들이 전쟁할 것을 결의한다고 한다면, 자, 전쟁을 치러야 되는데, 그런데 뭡니까? 이길 수 있다는 거예요. 왜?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하나님이 허락하셨기 때문에. 여러분, 우리가 나눈 내용이 무엇입니까? 전쟁의 승패는 군사력의 우위에 있지 않다는 것이죠. 하나님께 달려 있습니다. 전쟁의 승리를 주시는 분은 오직 하나님 한 분이십니다. 자, 그런데 전쟁을 치르는 데 있어서 무조건적인 폭력적 국가가 되지 말라는 것입니다. 그래서 전쟁에 싸운 그 남자들은 다 진멸하지만 여자들과 자녀들과 가축들은 그대로 두라고 하나님이 말씀을 하십니다. 나머지 전리품들은 너희들이 그냥 차지해서 쓰라고 하고 있는 것이죠. 예.
자, 그런데 이제 가나안과의 전쟁입니다. 가나안 성읍과의 전쟁. 자, 가나안 땅, 하나님이 주신 그 기업의 그 땅에 가나안 성읍과의 전쟁을 치를 때는 하나님이 어떻게 하라고 하시는가? 오늘 말씀을 통해서 우리가 이 말씀을 놓쳐서는 안 됩니다. 16절, 17절, 18절 말씀입니다. 오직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기업으로 주시는 이 민족들의 성읍에서는 호흡 있는 자를 하나도 살리지 말지니 곧 헷 족속과 아모리 족속과 가나안 족속과 브리스 족속과 그리고 히위 족속과 여부스 족속을 네가 진멸하되 네 하나님 여호와께서 네게 명령하신 대로 하라 그랬습니다. 자, 가나안 성읍과의 전쟁, 하나님이 기업으로 주신 그곳에는 하나님이 이렇게 선언하셨습니다. 모든 호흡하는 자들을 살려두지 말라 말씀하셨어요. 모든 사람을 다 진멸하라는 것입니다. 자, 이것이 헤렘 전쟁, 그 히브리어로 헤렘이라고 하는 건데 헤렘 전쟁을 말합니다. 하나님은 이 가나안 이 족속들, 일곱 족속들을 하나님은 다 진멸하라 그랬습니다. 오늘 성경에는 여섯 족속이 나오는데요, 기르가스 족속이라고 하는 또 다른 족속이 있습니다. 그래서 모든 이 일곱 족속과는 너희들이 전쟁을 치르는 데 있어서 진멸하라고 헤렘 전쟁을 하나님은 선언하셨습니다. 반드시 멸절하라고 말씀했습니다. 우리 그 번역에는 나와 있지 않지만 17절에 보면 영어에 이렇게 나와 있습니다. Completely destroy them 그랬습니다. Completely destroy. 완전하게, 확실하게 반드시 진멸하라고 했습니다. 여러분, 진멸하는 것이 하나님께 순종하는 일입니다. 하나님이 그렇게 명하셨기 때문에 그렇습니다. 그래서 하나님은 긍휼히 여기지 말라 그랬습니다. 왜 그렇습니까? 그 이유가 뭐라 그랬습니까? 18절에 뭐라 그랬죠? 그들이 그 신들에게 행하는 모든 가증한 일을 너희에게 가르쳐 본받게 하여 너희가 너희 하나님 여호와께 범죄하게 할까 함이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은 가증하게 여기시는 게 뭡니까? 우상숭배라는 거죠. 남아있는 그들이 너희들에게 또 전염이 되어서 이 바이러스를 너희에게 또 침투시켜서 너희들이 그 우상숭배에 빠지게 될 것을 하나님은 아세요. 우리가 그렇게 연약한 존재라는 걸 아세요. 그래서 하나님은 진멸하라고 말씀하시는 것입니다. 살아남은 자들이 너희들에게 우상숭배를 가르치게 될 것이고 너희들이 그 죄에 빠지게 된다. 하나님은 그래서 뭡니까? 불의를 용납하지 말라는 것입니다. 여러분, 이 말씀을 보면 우리는 하나님이 너무 잔인하신 건 아닌가 이렇게 우리가 생각할 수가 있죠. 너무 비윤리적이지 않겠는가. 그러나 여러분, 그것을 오늘의 시각으로 우리가 보아서는 안 되는 것입니다. 이 신앙적 이유가 있어요. 남은 자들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부터 우리를 떠나게 한다는 것이죠. 여러분, 이스라엘 역사를 보면 진멸하지 않았기 때문에 우상숭배로 죄를 반복하고 있지 않습니까?
여러분, 죄의 결과는 뭡니까? 사망입니다. 결국 죄는 우리를 멸망시키는 거예요. 그렇기 때문에 이 죄는 끊어야 한다는 것입니다. 죄는 진멸해야 된다고 하는 것이죠. 또 그런가 하면 이 살림에 대한 말씀을 또 하고 계시는데요. 19절 20절 말씀입니다. 너희가 어떤 성읍을 오랫동안 에워싸고 그 성읍을 쳐서 점령하려 할 때에도 도끼를 둘러 그곳의 나무를 찍어내지 말라. 이는 너희가 먹을 것이 될 것임이니 찍지 말라. 들의 수목이 사람이냐? 너희가 어찌 그것을 에워싸겠느냐? 20절 다만 과목이 아닌 수목은 찍어내어 너희와 싸우는 그 성읍을 치는 기구를 만들어 그 성읍을 함락시킬 때까지 쓸지니라 그랬습니다. 하나님께서 모든 나무를 다 찍어 없애지 말라고 말씀하십니다. 과목은 그냥 두라는 것이죠. 왜 그렇습니까? 그 과일나무가 우리에게 식량이 되기 때문에 그런 것이죠. 자, 그런데 수목은 찍어도 된다는 거예요. 수목은 잘라서 사용해도 된다는 것입니다. 전쟁에 필요한 도구로 만들어서 사용해도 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자연에 대해서도 말씀을 하셨어요. 무슨 말입니까? 무슨 말씀이냐면 무분별하게 전쟁을 치르지 말라고 하는 것이죠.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가 오늘 이 말씀 가운데서 우리가 기억해야 될 것이 무엇이겠습니까? 우리는 평화를 추구해야 합니다. 평화를 추구하지만 악은 진멸해야 한다는 것입니다. 이것이 우리가 이 땅에서 살아가는 삶입니다. 정말 지혜롭게 사는 삶입니다. 하나님은 평화를 사랑하십니다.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평화를 추구해야 되지만, 그러나 여러분, 죄는 우리가 미워해야 되고 죄는 없애야 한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하나님은 불의와 타협하는 것을 결코 원치 않으신다라고 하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우리를 승리케 하시는 분이 누구였습니까? 우리가 누구를 섬겨야 되겠습니까? 하나님만을 섬겨야 된다는 것이죠. 여러분, 돈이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여러분, 명예가 우리의 우상이 되어서는 안 됩니다. 또 그런가 하면 내가 명예가 되어서도, 내가 우상이 되어서도 안 된다라고 하는 것이죠. 죄는 끊어야 합니다. 이 죄의 바이러스가 삶을 무너뜨리기 때문인 것입니다. 이 죄의 바이러스가 공동체를 또 무너뜨리지 않습니까? 사랑하는 여러분, 오늘 우리가 특별히 끊어야 될 그 공동체를 파괴하는 그 죄가 뭐겠습니까? 그것은 저는 거짓이라고 생각을 합니다. 거짓. 거짓은 공동체를, 가정을 무너뜨립니다. 그래서 여러분, 사도행전에 보면 아나니아와 삽비라 사건이 나오지 않습니까? 아나니아와 삽비라가 헌금을 합니다. 헌금을 해요. 아주 귀한 일을 했어요. 예. 그런데 뭡니까? 속였다는 거죠. 예. 헌금의 양을 따진 것이 아니라 속였다는 것입니다. 명예를 얻기 위해서 그가 거짓말을 했다는 것입니다. 거짓 행동을 했다는 거예요. 어떻게 했습니까? 하나님이 즉사시켰어요. 즉사시켰어요.
저는 오늘도 제가 살아있다는 것이 하나님의 은혜고 참 감사한 일이라 생각을 합니다. 죽어도 벌써 죽었어야 될 사람인데, 사랑하는 여러분, 하나님이 왜 그렇게 하셨습니까? 너무 잔인하지 않은가? 정말 귀한 일을 했는데 그거는 좀 인정해 줘야 되지 않는가? 그런데 여러분, 거짓이 공동체 안에 판을 쳐서는 안 된다는 것이죠. 왜? 공동체를 파괴하기 때문에, 하나님이 세우신 공동체를 무너뜨리기 때문에. 사랑하는 여러분, 그렇기 때문에 우리가 죄와는 타협해서는 결코 안 된다는 것입니다. 거짓과는 타협해서는 결코 안 된다라고 하는 사실이죠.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이 말씀 속에서 우리 자신을 돌아보면서 우리 하나님은 거룩하시기 때문에 거룩을 원하시는 우리 하나님, 그래서 오늘도 우리가 기도로 나아갑시다. 기도할 때 하나님 앞에 정말 거짓된 모습이 있지 않은지, 그리고 자꾸만 어떤 위기를 만났을 때, 어떤 상황에 직면했을 때 거짓말로 그것을 모면하려고 하는, 거짓으로 모면하려고 하는 그런 우리 모습들, 하나님 정직한 내가 되기를 원합니다. 나를 정직하게 하여 주옵소서. 그러므로 말미암아 하나님이 도우시는, 하나님이 그 가운데서 우리를 건져내 주시고 하나님이 우리를 자유케 해주시고 승리케 해주시는 삶을 살아가는 그러한 우리 모두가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사랑하는 여러분, 평화를 추구하면서 악은 진멸하는 그러한, 그래서 공동체를 우리가 거룩하게 하는 그러한 우리의 지혜로운 삶이 되기를 간절히 바랍니다. 오늘도 하나님을 믿는 믿음 가운데 승리하는 여러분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무분별한 전쟁이 아니라, 무분별한 삶이 아니라 정말 평화를 원하시는 하나님, 평화를 우리가 추구하지만 그러나 죄를, 악은 진멸하라고 하신 하나님 말씀을 우리의 가슴에 새기면서 하나님이 주신 말씀을 따라 정말 거룩한 그러한 화평을 추구하는, 그러므로 말미암아 공동체를 평강 가운데 살려내는 그러한 우리들의 삶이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오늘도 연약함을 하나님 앞에 고백합니다. 하나님, 하나님이 우리를 도와주지 아니하시면, 하나님이 우리를 붙들어 주지 아니하시면 우리는 거짓된 삶을 살 수밖에 없는 그러한 연약한 존재임을 고백합니다. 주여, 우리를 긍휼히 여겨주시고 우리를 붙들어 주시고 우리를 인도하여 주시고, 하나님, 정직하게 하나님이 도우시는 그러한 승리의 삶을 살아가는 우리들 되게 하여 주옵소서. 예수님의 이름으로 간절히 기도하옵나이다. 아멘.